주일오후 제직 헌신 예배에 오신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말로만 헌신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담아드리고 우리의 시간을 담아드리고 우리의 물질을 하나님 앞에 담아드리는 우리 모든 제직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옆에 계신 우리 초대교회 가족들, 또 우리 성도님들, 우리 주님의 따스한 사랑으로 환영하며 이렇게 격려하겠습니다. 오늘 오전 말씀 기억하면서 밝고 따뜻한 교회가 되세요. 함께 우리 격려하겠습니다. 밝고 따뜻한 교회가 되세요. 여러분, 교회는 건물이 아니지요. 교회가 건물입니까? 건물은 예배당 또는 교회당이라고 그렇게 표현한 것이 제일 정확합니다. 바로 우리가 교회인 거죠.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오늘 말씀을 따라서 우리 이 땅 가운데 세상 속에서 밝고 따뜻한 교회로 살아가시기를 어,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오늘 우리 귀한 또 손님이 깜짝깜짝 오셨어요. 오전에도 칠레에서 깜짝 손님 또 오셨고 오후에도 나중에 또 소개할 텐데요. 우리 또 목사님이 뒤에 또 불꽃 같은 눈으로 저를 또 잘하고 있나 <laughs> 감시하러 오셨습니다. 뭐 소개해드리죠. 옥경석 우리 임시 전 우리 당회장 목사님, 이제 어 이번에 어 이제 시민교회가 온세로교회로 합병하면서 온세로교회 원로 목사님 되셨습니다. 우리 깜짝 방문해 주셨는데요. 박수로 함께 환영하고, 네, 네, 예, 너무 감사합니다. 목사님 오시니까 제가 괜히 긴장이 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 축도 순서 어, 이렇게 더 급하게 부탁드려서 오늘 헌신 예배는 나중에 옥 목사님의 축도로 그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후 예배 우리 권사님들 찬양하시는 모습 보니까 너무 천사 같아요. 우리 허장로님 표현하신 것처럼 천사들의 찬송 소리를 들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한 소절 한 소절, 한 고백 한 고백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 마음의 중심을 기뻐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한복 입은 권사님들 모습 보니까 우리 우리 집사님 되시는 분들은 권사직이 좀 탐나십니까? 네. 어, 요즘 시대는요, 직분을 사모하지 않아요. 직분을 뭐 오히려 젊은 세대는 뭐 굳이 받아야 할 이유도 당위성도 느끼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교회에 계신 우리 모든 분들이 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천사보다 귀한 이 직분, 이 사명 사모하는 마음을 모두에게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우리 장로의 직분, 또 안수집사의 직분, 또 권사의 직분, 뭐 또 서리집사님의 직분, 우리 모든 직분을 하나님이 얼마나 귀히 여기시는지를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어, 헌신 예배에는요, 헌신이 담겨야 합니다. 그렇지요?
우리가 형식적으로 그냥 헌신 예배 드릴 거면 안 하는 게 낫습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아브라함 헌신 예배 드리고 또 우리 기관 헌신 예배, 또 우리 교육부 헌신 예배도 드리게 될 텐데, 여러분들이 헌신 예배 드릴 때 마음을 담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보이기 위한 그런 헌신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앞에 우리의 중심을 담은 그런 헌신을 올려드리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는 새 신자가 아니에요. 어떤 신자입니까? 헌신자입니다. 헌신자. 우리 옆에 분들에게 고백합시다. 당신은 헌신자입니다. 그런데 아직도 신앙의 초보에 머물러 있다면, 우리 교회는 그런 분들 없겠지만 너무나도 안타까운 일이에요. 직분은 받았는데 정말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중심은 식어져 버리고 하나님을 향한 헌신의 마음은 없고 저 사람 이렇다 이 사람 이렇다 비난만 하고 앉아 있다면 그것만큼 우리 주님이 안타깝게 여기시는 일이 더 없을 겁니다. 그래서 이 시간 우리 오늘은 권사님 헌신 예배가 아니고요. 권사의 헌신 예배가 아니고 모든 재직들, 우리 직분을 임명받은 모든 분들이 하나님 앞에 헌신의 마음을 담아드리는 귀한 시간입니다. 오늘 또 우리 송집사님 너무나도 은혜롭게 오늘 기도 잘 준비해 주셔서 뭐 한 소절 한 소절이 우리 하나님의 귀에 울림이 되고 또 우리에게는 도전과 은혜가 되는 그러한 기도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의 겉모습을 보시는 게 아니라 우리의 무엇을 보십니까? 중심을 보십니다. 함께 우리 고백해 보실까요? 하나님은 나의 중심을 보십니다. 그래, 그래서 우리 교회의 모토가 뭡니까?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에게 맡겨진 직분 감당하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헌신을 올려드리는 그 모습을 하나님이 귀하게 여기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더욱 주의 나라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우리의 삶을 드리고 우리의 헌신을 드리는, 그것이 목사가 시켜서 억지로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자원하는 심령을 하나님이 허락하셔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주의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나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본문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라는 제목으로 여러분에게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옛날 사극이나 드라마를 보면 어, 이 주인집의 재산을 관리하는 종들이 등장합니다.
여러 명의 종들이 등장하는데 그 종들 중에서도 또 주인의 위임을 받아서 또 종들을 주관하고 또 다스리는 그런 사람이 있지요. 그런 사람을 어떻게 무엇이라 부릅니까? 집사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현대 용어로는 뭐 지배인이라고 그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어, 청지기라는 단어로 나타나고 있지요. 우리가 청지기라는 용어는 요즘 잘 사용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청지기. 이 청지기는요, 주인의 재산을 관리하고 또 집안일 전반을 돌아보며 또 다른 종들을 관리하고 감독하는 그런 책임을 맡은 사람을 의미합니다. 오늘 본문에 바로 하나님의 청지기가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재산이나 재물을 맡은 청지기가 아니라 무엇을 맡은 청지기라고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까? 십 절을 보시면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오늘 설교 제목이기도 한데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오늘 하나님 앞에 헌신 예배를 드리는 모든 재직들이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로 올 한 해 그렇게 맡은 사명 감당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직분을 주실 때 직분만 주신 게 아닙니다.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은혜와 은사를 주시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내 힘으로 직분 감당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착각하면 안 되죠. 이 우리가 주의 교회에서 받은 직분은 세상에서 받는 그런 직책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주님께서 피로 값주고 사신 우리 주님의 전부이신 이 교회를 세우라고 그런 직분을 허락해 주신 것이죠. 은혜를 맡은 청지기로 우리를 세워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이 직분을 섬기라고, 이 직분을 잘 감당하라고 우리에게 은혜의 선물을 주셨습니다. 이 은혜의 선물, 하나님께서는 각자에게 또 은사, 또 달란트를 주셨지요. 오늘 우리 권사님들 이렇게 예쁘게 한복 입는 것도 그것도 헌신입니다. 너무 감사해요. 제가 막 한복 입어달라고 부탁은 안 드렸는데 그래도 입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헌신이죠. 옷 갈아입어야 되고 또 막 들고 다녀야 되고. 근데 이런 것이 헌신이죠. 어, 하나님께서는 이 직분을, 어, 이 사명을 감당하도록 우리 다양한 은사를 주셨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육 절 이하에 보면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은사의 목록, 어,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뭐 어떤 사람은 예언, 또 섬기는 일, 가르치는 일, 또 위로하는 일, 또 구제하는 일, 다스리는 일, 긍휼을 베푸는 일, 또 사랑을 나누는 것. 하나님이 각자에게 주신 다양한 은사가 있습니다. 우리 권사님도 그러신 것 같아요. 한복의 색깔이 다양하듯이 제가 가만히 우리 권사님들 보면 우리 각각 다 이렇게 달란트가 있으세요. 칭찬입니다. 잘하시는 게 있어요. 그런데 각자 잘하는 달란트가 다르죠. 뭐 어떤 분은 다섯 달란트일 수 있고 두 달란트일 수 있고 한 달란트일 수 있는데 각자 잘하는 게 다 이렇게 다양하십니다. 다양하게 그 은혜의 선물을 가지고 교회를 섬겨 나가면 그래 주의 교회가 더욱 은혜롭고 풍성하게 세워지는 거죠. 오늘도 한복 색깔이 이렇게 고운 색깔들이 모여 있으니까 어떻습니까? 그 색깔들, 색깔들이 어울려 가지고 조화를 이루고 하모니를 이루죠. 우리는 그렇게 주님의 교회를 섬겨 나가야 합니다. 여러분이 각자에게 하나님이 반드시 한 달란트 이상을 다 주셨어요. 잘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 송 집사님 잘하시는 부분이 있고 황 집사님 잘하시는 부분이 있고 우리 여기 윤 집사님, 아, 윤 집사님은 아직 아니시죠. 이번에 세례 받으셨으니 곧 예비 우리 윤 집사님 가진 달란트가 있고 그 각자의 달란트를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의 선물을 따라 주의 교회를 유익하게 하고 풍성하게 만들어 나간다면 얼마나 그것이 아름답고 풍성하겠습니까? 오늘 이 베드로전서 사 장의 말씀에는요, 뭐 제가 다 설명을 오늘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다 드리지 못하지만 이 베드로전서는 어, 소아시아에 흩어져 살고 있던 디아스포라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사도 베드로가 여러 가지 권면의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서신입니다. 그래서 혹자는 이 서신을 격려의 서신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또 어떤 학자는 소망의 서신이라고 그렇게 베드로서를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 전서 곳곳에는 어, 당시에 핍박의 상황 가운데 있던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여러 가지 격려와 권면과 또 소망의 메시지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베드로전서 사 장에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또 육체의 남은 때를 살기 위하여 영적인 갑옷을 입으라는 그런 권면의 말씀이 담겨 있습니다. 고난을 이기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은, 이게 지금 사 장 전반부의 내용입니다. 이방인들의 부정한 행실, 곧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또 향락과 우상 숭배를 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려는 그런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로마 제국의 박해로 여러 가지 시험과 또 고난을 당하는 성도들에게 각자가 사명을 맡은 하나님의 청지기임을 기억하라고 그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요절이라고 할 수 있는 우리 십 절 말씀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 절입니다. 시작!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아멘. 오늘 제직 헌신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생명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직분은 각자 다르지만 우리가 분명한 정체성을 가져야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청지기라는 그 사실을 여러분 한순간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고백해 보실까요? 우리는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입니다. 아멘이십니까? 불의한 청지기가 아니라 선한 청지기로 하나님이 허락하신 여러 가지 은혜의 선물들, 은사와 달란트를 따라서 그것을 지혜롭게 잘 사용함으로 우리 교회의 덕을 세우고 성도들을 유익하게 하며 주님의 몸된 교회를 아름답고 풍성하게 그렇게 세워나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선한 청지기로서 우리가 가져야 할 세 가지 그런 어, 교회를 섬기는 모습이라고 할까요? 그것을 세 가지로 간략하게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선한 청지기는 깨어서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선한 청지기가 어떤 사람이라고요? 깨어서 기도하는 사람인 것이죠. 우리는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로 깨어 근신하며 기도하는 그러한 삶을, 그러한 섬김을 감당해야 합니다. 칠 절을 보시겠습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아멘. 베드로 사도는 이제 만물의 마지막 때가 가까이 왔기 때문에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깨어 기도하라는 그런 권면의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사람은요, 절박할 때 기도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평안할 때는 좀 간절함이 조금 없는 건 아니지만 조금 약해지는 것 같아요. 지금 우리의 모습은 좀 어떻습니까? 여러분, 제가 부임하기 전에 우리 교회가 여러 가지 어려움 겪으면서 기도 참 많이 하셨을 거예요. 권사님들 그렇지요? 얼마나 기도 많이 하셨고 뭐 릴레이로 기도하고 또 뭐 금식하며 기도하셨다는 이야기 제가 잘 전해드렸습니다. 그런데 이제 조금 교회도 좀 안정되는 것 같고 또 평안해지는 것 같고 하니까 어떠세요? 좀 기도하는 간절함이?
조금 약해지는 것 같지 않습니까? 예, 저 자신을 보니 좀 그런 것 같아요. 이게 뭔가 좀 절박하고 해야 더 간절하게 기도하고 하는데 뭐 이렇게 보니까 뭐 교회도 평안하고 또 그렇게 참 이렇게 은혜 가운데 진행되는 것 같아 굉장히 감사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더 이렇게 교회를 향한 기도가 오히려 약해지진 않는가, 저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교회를 향한 기도 뭐 늘 하지요. 늘 목사를 위해서 기도하고 직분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성도들을 위하여 환우들을 위하여 그렇게 기도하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이제 직분을 맡은 자로서 우리가 오늘 기억해야 할 것은 어, 오늘 베드로 사도의 권면을 따라서 우리는 더욱 깨어 근신하여 기도하는 것을 결코 놓치지 말아야 한다는 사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분명하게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깨어 기, 근신하여 기도하는 것은 어, 우리 모든 제직들의 가장 기본적인 그런 모습이어야 합니다. 기도하는 것을 우리가 결코 멈추지 말아야죠. 기도의 볼륨을 낮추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평안할 그때 사단의 시험이 없도록, 이 마귀가 틈을 타지 못하도록 더 깨어서 기도하고 주의 교회를 우리 주의 성령께서 보호하시도록 그렇게 기도하는 우리 권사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또 기도하는 우리 장로님들, 또 우리 집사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선한 청지기로서 어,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의 허리띠를 동여매고 우리가 더욱더 깨어 근신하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베드로 전서 일 장 십삼 절에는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히려 평안할 이때에, 뭐 참 이렇게 좋은 이때에 우리가 더 마음의 허리띠를 동여매고 우리가 교회를 위해서 늘 깨어서 기도하며 주의 교회를 기도로 세워나가는 모든 제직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두 번째 선한 청지기는 어떤 모습이어야 하겠습니까? 선한 청지기는 교회와 성도들을 뜨겁게 사랑하는 자이어야 합니다. 우리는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로서 우리 교회를 내 몸같이, 성도들을 내 몸같이 그렇게 사랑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무엇보다도 아멘. 우리의 마음에 새겨야 할 말씀입니다. 무엇보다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그리고 이어지는 구절 상반절에는 서로 대접하기를 무엇이 없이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구절에는 원망 없이 하라는 말씀. 여러분, 자칫 잘못하면 이렇게 원망이 우리 주의 교회를 이렇게 파고들기 쉽습니다. 그래서 정말 아무것도 아닌 일인데 누구를 비난하고 또 원망하는 그런 일들을 우리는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이게요, 좋은 말은 이렇게 전해지는 게 조금 더딘데 원망이나 불평의 말은요, 한순간에 전염이 되어버립니다. 전염성이 그만큼 짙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혹시나 누군가의 허물이 보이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것을 들추어내서 막 뭐라 하고 막 비난하고 원망하고 그렇게 해야 될까요? 아닙니다. 그렇게 하면요, 교회가 깨뜨려지는 건 한순간인 거예요. 오히려 부족한 모습이 보이고 연약한 모습이 보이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따라서 사랑으로 덮어줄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것이 저는 우리 재직된 우리의 그런 모습이어야 한다고 저는 말씀을 통해 확신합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우리 직분을 맡아 우리가 교회를 섬기고, 여러분, 우리가 교회를 섬긴다고 할 때요, 뭔가 기능적인 측면이 있잖아요. 뭐 식당 봉사하고 청소하고 이런 측면에서만 접근하지 마시기를 바래요. 교회를 섬긴다는 건 그 성도들을 섬긴다는 의미입니다. 성도들을 사랑으로 품어주고 이끌어주고 돌보아주고 관심을 가지고 그들의 영혼을 세워주고 힘을 주고 격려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 우리가 교회를 세우는 겁니다. 우리가 섬긴다는 접근을 뭔가 자꾸 일을 하는 것, 그것도 물론 중요하죠. 근데 그건 두 번째 측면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하는가 보다 우리의 존재됨이 굉장히 중요해요. 제가 미국에서 유학할 때 신학교의 한 교수님, 유명한 리더십 교수님인데 이런 메시지를 전해주셨는데 굉장히 마음에 남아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사역은 존재로부터 흐른다. 동의가 되십니까? 우리의 사역과 섬김은요, 그분의 그 존재됨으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그 인격과 그 캐릭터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장점을 잘 발휘해서 교회를 유익되게 해야 되지만 부족한 부분은 자꾸 우리가 어, 부족한 부분은 메꾸고 또 그렇게 우리가 해 나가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교회를 섬길 때에 우리가 성도들을 섬기는 것, 교회된 우리 서로 서로를 섬겨나가는 게 제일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 성도를 위해서 더 기도하시고 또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힘이 되어주시고 또 발벗고 나서서 어려움도 좀 해결해 주시고 그렇게 여러분들이 성도들을 세우고 또 우리 작은 교회인 목장을 세우고 또 우리 교회, 우리 부천 초대교회를 그렇게 세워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어, 저도 여러 가지 얘기를 잘 듣고 있어요. 제가 뭐 가만히 있는 것 같아 보이지만 많은 이야기들을 듣고 있습니다. 그러면 좋은 얘기만 들으면 좋은데 또 뭐 안 좋은 얘기도 들리겠습니까? 안 들리겠습니까? 들립니다. 뭐 저도 뭐 그런 부분이 없도록 조심할 테지만 여러분들이 가급적이면 우리가 원망하는 이야기, 또 불평하는 이야기, 뭐 여러분이 지금 그렇게 해서 그걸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이제 영적인 원리를 말씀드린 거죠. 지금 누군가 그래 하기 때문에 제가 막 이걸 이렇게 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사단이 그 틈새를 파고들지 못하도록, 원망이나 불평이 일어나지 않도록 항상 우리는 조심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원불교가 아닙니다. 맞죠? 원불교 아닙니다. 우리는 기독교죠. 맞죠? 여기서 말하는 원불교는 그 원불교가 아니라 어, 무엇입니까? 원망, 불평, 교만. 원불교가 아니에요. 그거는 원불교에서 뭐 그렇게 안 하겠지만, 그래서 우리는 사랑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고백하실까요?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아멘이십니까? 예, 저도 그렇게 여러분들을 섬기려고 해요. 사랑으로 한 분 한 분을 케어하려고 하고 또 관심을 가지고 섬기려고 하고 필요를 채우려고 하고 그렇게 하듯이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작은 목회자의 마인드를 가지고 그렇게 성도들 세워주시고, 특별히 목자 되신 분들, 또 우리 목장을 그렇게 섬기시고 또 목장 식구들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고 돌아봐 주시고 그들을 사랑으로 품어주면요, 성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에베소서 지난주에 살펴보았는데 우리가 사랑 안에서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사랑이 없으면요, 사람에게 성장이 없는 겁니다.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 그것이 우리를 자라게 하고 우리에게 동기를 부여하고 우리를 성장하도록 만드는 것이지, 사랑이 없으면요, 사람은 변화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이 하나님의 그 크고 놀라우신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더욱 우리가 깨어지고 변화되고 새로워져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올 한 해 우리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로 서로 사랑하고 또 허물을 덮어주고 원망 없이 하고 그렇게 교회를 아름답게 섬겨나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한 가지만 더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 선한 청지기로 우리는 어떻게 섬겨야 하겠습니까? 서두에서 이미 언급했죠. 세 번째는 자신에게 주신 은사를 따라서 봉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십 절 말씀도 우리 다시 한번 우리 반복해서 마음에 새기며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아멘. 이 구절은 각 사람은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관리인으로서 서로 봉사하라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여러분, 아까도 언급했지만 각자에게 주신 은사와 달란트가 다양합니다. 여러분이 잘할 수 있는 것 가지고 교회를 섬기시면 돼요. 못하는 것 때문에 힘들어하지 마시고요. 여러분이 가장 잘할 수 있는 것, 어떤 분들은 진짜 굉장히 잘 섬기세요. 어떤 분은 또 기도의 은사가 있고, 또 어떤 분은 위로하는 걸 참 잘하기도 하고, 각자가 잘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은사를 가지고 그렇게 주의 교회를 섬기면 교회가 유익이 되는 거죠. 은혜롭게 세워지고 또 이 덕이 세워지는 겁니다. 그것이 교회 전체의 영적인 분위기를 형성해 나가는 것이고요. 여러분, 저의 은사는 여러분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한번 대답해 주세요. 이제 한 넉 달 지켜보니까 대충 이제 왁구가 나오죠. 이제 어떤 사람이라는 게 대충 나오죠. 뭐 저도 부족함이 많습니다. 뭐 다 잘하는 게 아니에요. 분명히 여러분 보실 때도 아, 부족함이 보일 겁니다. 근데 그걸 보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잘하는 것 가지고 이렇게 칭찬하고 격려해 주시면 제가 힘을 받게 돼 있어요. 그런데 많은 교회가 그렇지 못합니다. 백 가지 중에 아흔아홉 가지를 잘하는데 한 가지 허물 가지고 막 들추어 가지고 교회를 시험에 빠뜨리는 그런 일이 저는 없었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우리 감사하게 우리 칠레에서 또 다른 가정이 또 방문했습니다. 너무 감사하죠. 그분들이 저에게 찾아오는 거는 왜 올까요? 제가 그분들을 어떻게 했기 때문에요? 뭐 지금 또 제 뭐 자랑질하는 거 아닙니다. 예, 제가 뭐 그런 게 아니라 제가 사랑을 베풀었기 때문에 그분들이 여기로 오는 거예요. 사랑을 베푸는 곳에는요, 은혜가 더해지고요, 공동체가 세워지는 그러한 역사가 나타나는데 하나님은 저에게 그런 은사를 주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섬세함을 주셔서 또 여러 가지 또 성도들을 세밀하게 살피려고 또 그런 마음을 주세요. 누가 시켜서 하는 거 아닙니다.
근데 어떤 목회자들은 또 그런 부분이 조금 약하실 수 있어요. 근데 비교의 대상이 되면 되겠습니까? 아니겠지요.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은사를 따라 저는 제가 잘하는 걸 가지고 교회를 유익되게 하고 그 은사를 가지고 교회를 섬겨 나갈 것입니다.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재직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받은 은사를 가지고 달란트를 가지고 올 한 해 여러분의 그 달란트를 잘 사용하면요, 그것이 교회 전체의 시너지 효과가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올 한 해 우리가 올 한 해 한 번도 걸어보지 않은 이 믿음의 여정을 시작하는 이 찰나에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붙들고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로 우리가 순간마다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올 한 해 우리 교회를 향하여 계획하신 그 아름다운 일들을 나타내 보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이제 설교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뭐 더 많이 하면 좋겠지만요, 짧게 해야 은혜가 안 되겠습니까? 어, 이제 우리가 선한 청지기로 봉사하면서 어, 우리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 십일 절을 읽고 함께 우리 오늘 말씀을 좀 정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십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우리가 청지기로서 교회를 섬기는 우리의 마인드가 어떠해야 하는지를 잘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할 때 무엇을 말하는 것처럼 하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처럼 그렇게 말하라고 권면합니다. 또 봉사할 때는 어떻게 하라고 말씀합니까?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말을 할 때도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처럼, 여러 가지 봉사를 할 때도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내 생각, 내 주관, 내 관점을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그 힘을 가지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올 한 해 정말 아름답게 세워나가는 우리 모든 재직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도록 하나님이 기회를 주실 때에 우리의 시간을 드리고 또 우리의 물질을 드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귀한 섬김을 올 한 해 감당하시는 모든 재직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